<clears throat> 가까워. 그냥 여기서 버스 바로 밑에 한 번 타면 삼십 분이야.
박수!
다섯 시. 어, 야, 언니랑 카페에서 공부하는 거야. 언니도 시험 공부하고 나는 그 컴활 공부하고.
응.
아니, 내가 가지러 가야 돼. 열두 시까지.
예설아, 반짝, 이모 꺼.
음, 내일 열두 시인데 내일 우리 같이 점심 먹을 수 있어?
반짝, 반짝. 해봐. 이모한테 율동 보여줘.
응.
오이차.
아, 아까 <laughs> 생각나는 거야. 너무, 너무 웃겨.
<laughs> 권사님 만났을 때.
응, 알았어. 음.
아이고, <laughs> 넘어졌어.
아, 귀여워.
괜찮아.
아이고, 넘어졌어.
괜찮아. 일어서. 일어서. 그 문턱이 생각보다 높지?
어이구, 잘한다.
오이차.
엄마야, 엄마야, 돈 줘야지.
엄마한테 와.
우리 다민이 언니가 놀아줄까?
아, 진짜 가만히 냅두면 좋겠다.
아, 우리 다민이 언니가 놀아줄까? 아, 우리 다민이.
손에 지문이 없어, 혹시? 되게 포드라.
이모 꺼.
포드라탕은 또 뭐야?
이모 꺼.
음,
야, 애플워치 있으면 좋아? 나 이거 좀 물어보고 싶어, 이거.
좋나요? 전 잘 모르.
이 주, 삼 주? 삼 주 전 수연이가 했던 말 똑같잖아.
아, 진짜요?
수연 언니 고민하다 결국은.
삼 주? 삼 주인가? 삼 주도 안 된 거 같아. 삼 주 정도 됐죠.
맞아요.
수연이가 그리고 그 다음 주에 핸드폰을 시계를 사갖고 와서
진짜요?
아, 언니,
생일 선물로.
아,
언니가 산 거예요? 직접?
생일 선물 그때 엄마랑 아빠랑 누구 그 고모인가 뭐 이모인가 이렇게 다 생일 선물 돈 주신 걸로.
아,
아, 헐.
아,
하영이 생일이 언제야?
저요? 저, 다, 다다, 다다음 주?
이십오 일.
다다다음 주?
어, 딱이네.
근데,
엄마한테 받고 아빠한테 받고.
전 제 생일날 쉬는데 지방선거거든요.
아, 그러네. 유월 일 일.
유월 달이야?
유월 일 일. 근데 그날 알바예요.
음, 이게 뭐야?
마감, 마감 알바.
나 알바 뺐는데, 오늘.
딱 수요일날.
어.
생일이라고 알바 빼?
응.
오. 저 그냥, 저 그냥 나가요.
왜?
만약에 그날 쉬는 날 아니었으면은 뺐을 텐데 그날 딱
안 하면 또 딴 데 하니까.
쉬는 날은 더블이야?
쉬는 날이어가지고 아니 그건 아닐걸.
그건 또 아니야?
근데 쉬는 날에 일하니까 그냥 점심에 생일 축하하고 저녁에는 일하고 집에 되니까.
응.
우리 조카랑 생일 똑같네.
아, 음,
오, 유월 일 일. 유월 일 일에 태어난
유월.
우리 조카도 유월 일일이야.
애들은 되게 착하고 인성이 좋거든.
야, 사월도 그런데.
유월 일 일생이.
비슷한 것 같아, 정인이랑.
아, 진짜요? 와, 이거.
약간 자기 만족도가 높아.
어, 맞아.
우리 당연히 자기 만족도가 높지.
우리 채연이가 <laughs> 예슬이 뿡 했죠?
힘주더니 뭐.
여기요.
방구 잘 껴요.
아, 귀여워.
우리, 우리 언니가 고등학교
자기 만족.